예.
네, 어떤 게 궁금하셨죠?
예, 제가 한 10년 전에 불광동에다가, 불광 2동에다가 그 재개발한다 그래서 조그만 걸 사놨는데, 거의 10년이 가도 계속 뭐 이렇게 잘 안 되고 그러고 있어요.
네. 네. 예. 네.
그래서 그거를 팔고 어떻게 딴 거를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잘 <laughs> 몰라가지고요.
그렇죠. 그럴 때는 저희한테 잘 전화하셨습니다.
<laughs> 네.
우리 불광동에 어떤 지역을 또 그때 구매를 하셨죠?
5구역이요.
5구역을 이제 재개발한다고 해서 샀는데 아직까지 깜깜무소식이다.
네. 네. 네, 환경평가가 들어갔다는 말을 들은 것도 같고 그래요.
네, 좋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그러면 이 자세한 내용 이제 어디를 또 갈아타면 좋을지 우리 전문가님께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네, 안녕하세요.
네, 불광 5구역 보유하고 계신 거고 보유하시는지는 꽤 오래되셨고요.
<laughs> 예. 10년이요.
네, 아마 그 보유하시는 동안 이렇게 조합 무효 소송으로 인해서 시간이 좀 흘렀을 겁니다.
예. 네. 엄청 갔어요. 십몇 년 됐대요.
네.
그게 17년인가 그렇대요.
네, 근데 지금부터는 좀 얘기가 달라질 것 같아요.
<laughs> 예. 또 제가 이제 이런 거 경험도 없어서 이거를 계속 붙들고 있어야 되는지 팔아야 되는 건지 팔고 딴 데로 어떻게 알아봐야.
네. 자, 결론 드릴게요, 시청자님. 결론.
네, 네.
무조건 보유하시는 게 맞고요.
네.
자, 지금부터 빚을 좀 발할 부동산입니다.
그래요?
지금 아마 제가 알고 있기로는 사업시행인가를 앞두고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진행이 그 이전에는 좀 늦었다면 지금 현재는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안 나빠요?
속도가. 그리고
네.
지금 물론 이제 간접적인 호재긴 하지만 연신내역에 GTX가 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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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독바위역에 뭐죠? 신분당선 오잖아요. 신분당선.
그래요? 전 몰라요.
그러니까 장기적인 얘기긴 하지만 신분당선이 연장됩니다.
<laughs> 네.
그렇게 되면 물론 한정거장 차이지만 지금 현재 은평구 내에서는 강남구로 이어질 수 있는 굉장히 큰 호재란 말입니다, 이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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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네요. 그러네.
네.
말씀 듣고 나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게 간접적인 여파가 있을 거고요.
예.
그리고 이 불광 5구역이 위치가 굉장히 좋은 곳이에요.
네. 좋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새 아파트화가 되고 나면 이제 후속적으로 재개발이나 아니면 새 아파트화가 들어선다라고 해도 현재 입지를 따라잡을 구역은 사실 크게는 보여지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경쟁력이 있는 구역이라는 거고요.
아, 예. 네. 근데 뭐, 예.
그렇기 때문에 좀 보유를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보면 부동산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일자리지 않습니까?
네.
일자리.
그렇죠.
그 자족도를 얼마나 갖추고 있냐에 따라서 가격이 많이 치우치잖아요.
네.
근데 제가 명칭은 정확하게 생각이 안 납니다. 명칭은 정확하게 생각이 안 나는데 작년에 서울시에서 발표를 한 게 하나 있어요.
네. 이 녹번동 쪽에 뭐 하나 한다고 저도 들었어요, 뉴스에.
지금 연신내 불광 쪽과 연신내 불광 쪽과 그리고 온수역이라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그 DMC 쪽에 한 곳이 있어요. 거기를 성장 거점형 도시 형식으로 해서 세 개의 지역을 지정을 했고요.
예.
그리고 서울시 내의 균형 발전, 그러니까 현재 저평가가 되어 있지만 잠재력이 있는 지역들을 이렇게 균형 발전을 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일자리 넣겠다라는 얘기거든요.
네. 일자리는 현재로선 불광동에 없잖아요.
그렇죠. 이제 차후에 일자리가 들어온다면 없는 지역에서 일자리가 생겨나는 것은 굉장히 큰 호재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신분당선의 호재도 있고 위치는 가장 좋은 5구역이 가지고 계시고요.
아, 네. 저는 그 분당선 오는 거 그런 뉴스를 하나도 몰랐어요. 이제 말씀 듣고 처음 하는 거예요.
<laughs> 네, 어쨌든 간에 지금 좋은 부동산 잘 보유하고 계신 거고요.
네. 네. 그럼 바쁘신데 한 가지만 더, 그러니까 향동에 이제 10월에 LH 거를 이제 들어가요.
네, 분양 받으신 겁니까?
그거, 예, 분양을 받았어요. 근데 그거는 2년 있다 팔아야 된다고 벌써 못 파는데 그거를 또 그냥 쥐고 있는 게 나은가요?
네.
어떻게 하는 게 나을까요?
혹시 이렇게 중장기적인 투자 생각하시는 겁니까?
네.
아니면 단기적인 투자 생각하시는 겁니까?
그냥 그건요, 생각 없이 어떻게 이상하게 돼가지고 그냥,
자, 제가 그러면 스토리만 말씀드릴 테니까 시청자님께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네. 네. <laughs>
자, 한번 볼게요.
네.
향동지구 말씀하신 거잖아요.
네, 네, 네.
앞으로는 이렇게 될 겁니다.
네.
여기가 수색증산이에요. 수색증산.
네, 네. 바로 옆에.
그리고 여기에 향동지구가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에 능곡 대곡이 있어요. 능곡, 대곡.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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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현재는 이렇게 도시가 절단돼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끊어져 있죠.
그죠? 그래서 고양시가 많이 못 오른 거고요.
네.
근데 창릉이라는 도시가 만들어지면 이게 하나의 주거벨트로 연계된단 말입니다.
네. 네. 아, 쭉이요.
그럼 모두가 시너지 효과예요. 근데 단기적으로는 이게 공급에 대한 부담감이 있을 거고요.
아, 네, 맞아요.
장기적으로는 이 주거벨트가 연계되고 나면 시너지 효과를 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와 장기를 생각하신 이후에 시청자님께서 한번 결정을 해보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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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laughs> 잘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시청자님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